여러분 안녕하세요. 앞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구독자 민송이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지만 제가 여러분들 민송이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드린 거는 제가 이게 꾸준히 열심히 걸어왔잖아요. 근데 이 민송이분들이 구취를 하신 분들 몇 분이 계셨지만 그래도 거의 다 구취를 안 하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제가 꾸준히 열심히 유튜브를 찍을 수 있게 된 건 민송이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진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이게 아니군요. 이러고 다시 한 번만 다시 할게요. 말 한 번만 다시. 여러분, 민송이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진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여러분들 진짜 사랑합니다. 아, 민송이분들 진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진짜 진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론, 제 반모자 동생인데, 제론아 미안해. 내가 지난주 금요일부터 어제까지 내가 놀러 갔다 와가지고 네가 영상 올린 것도 못 보고 오늘 봤어. 미안해. 내가 오늘 답글 달게. 미안해. 제론아 미안하다 진짜로. 그리고 원스연뿌야, 너 영상 같은 거 열심히 들어가서 댓글 쓸게. 그리고 최애캐 드라마 민트? 너도 열심히 들어가서 쓸게. 또 누구 있는데? 아닌가? 아, 누구 있는데 분명히. 아, 이렇게 3명밖에 없었던 것 같아. 만약에 아니, 나랑 반모한 언니나 동생 중에 내가 만약에 까먹었다 그러면 진짜 미안하고, 그럼 제론 일단 내가 지금 생각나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생각나는 애들이 제론이랑 원스, 아니 연쁘랑 최애캐 드라마 민트밖에 생각이 안 나네요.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3명 불수 열심히 할게. 미안해. 그럼 안녕.